현우야, 그 집에서 아주 잘 나왔어. 봐라, 너 그 집에서 내쫓더니 쫄딱 망하는거, 인과응보 그거는 아주 과학이라니까. 암튼 너는 그 불여시 같은 기집애 싹 다 잊고 지금부터 마음 편하게 살면 되는 거야. 백현우는 자기를 보자마자 위로한답시고 퀸즈가를 욕하는 가족들을 보면서 이 모든 욕을 듣고 있을 처가댁 식구들이 걱정됐고 차 안에서 모든 욕을 듣고 있던 홍해인은 시댁 식구들이 더 선을 넘기 전에 차 밖으로 나와서 자기도 왔다는 걸 알리는 게 낫겠다 생각했죠. 차 문을 쾅 닫고 내린 홍해인은 그 불여시 같은 기집애 같이 왔다면서 시댁 식구들에게 인사 같지 않은 인사를 했고 그 뒤로 파주금이 돈 홍범준과 용두리에 오면서 곧 죽어도 에르메스 가방을 들고 온 푼수 같은 김선아 그리고 홍범자, 홍수철까지 뒤를 이어서 차에서 내렸습니다. 하지만 홍해인이 백현우와 이혼했다고 알고 있는 용두리 식구들은 퀸즈 사람들이 용두리에 왜 온 건지 두 눈을 뜨고도 믿을 수가 없었죠. 그리고 백현우는 미안하고 어색한 목소리로 말하길, 아버지 그리고 형 누나 갑자기 와서 놀랐지? 혜인이랑 장인 장모님 그리고 고모님은 그렇게 오래 있다 가시지는 않을 거야. 지금 퀸즈타운에 있는 퀸즈 집은 모슬의 여사가 가족들 출입금지 시켜놨고 퀸즈 호텔에는 기자들이 쫙 깔려 있어서 기자들 눈 피하느라 돌아다니다가 도저히 기자들 없는 데를 찾기가 어려워서 갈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왔어. 며칠만 있다 가실 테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다들 이해해 줄 수 있는 거지? 백현우는 한 집에서 같이 자는 게 불편하다면 용두리 마을회관에라도 재우게 해주자면서 가족들에게 양해를 구하는 모습이었고 이제 두 집안의 갑과 을 관계는 완벽히 뒤바뀐 상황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백두관은 흠은 목소리를 가다듬더니 예의 그 확신에 찬 권력자의 목소리로 말하길, 그러니께 지금 우리 아들이 말하는 바로는 우리 용두리에 피난을 오고 싶어하는 피난민들이 현재 구제 요청을 하는 바 용두리의 최고 권력자인 나 백두관이에게 협력을 요청하는 것이지요? 백두관이 갑자기 어깨에 뽕을 딱 넣더니 홍범준에게 매우 당당히 으스대며 말을 하자 이 모습이 꼴보기 싫었는지 혜인 엄마 김선아는 아니 무슨 또 잠깐 며칠 있다 가는 것 가지고 피난이니 난민이니 여기가 무슨 우크라이나예요? 라면서 시비 걸기 시작했고 당황한 홍범자가 언니 shut up, 그 입 다무세요 라면서 김선아의 입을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 최고 재벌가 중 하나였던 홍범준네 가족은 시골 마을 용두리에서 새로운 시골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백두관이 백현우와 홍해인 가족들을 집으로 데리고 가자 집에서 쉬고 있던 전봉애가 깜짝 놀라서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며 말하길, 아니 사돈, 저번에 사부인하고 만나서 우리 다 이야기 끝냈던 거 아니었습니까? 저더러 제 아들 현우와 짜고서는 재산분할이나 위자료나 더 받아 처먹으려고 찾아온 거 아니냐고 의심을 하지를 않나? 제 가방 희번덕거리면서 노려보더니 그 안에 도청기 있는 거 아니냐고, 지금 자기 하는 말 다 녹음하는 거 아니냐고, 상대방 동의 없는 녹취 자료는 재판에서 전혀 쓰지도 못한다고 이상한 소리 씨부리면서 우리 현우까지 범죄자 취급했었더니 이제 와서 여기는 뭐 하려고 찾아왔소.
김선아는 그때 자기가 실수했던 일을 떠올리며 전봉애에게 그리 모진 소리를 해대고는 쫄딱 망하고 나서야 용두리에 찾아와 며칠만 묵고 가겠다고 말하는 자신이 부끄럽고 염치없게 느껴졌고 전봉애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 기세가 퍼렇던 김선아가 꼬리 내리는 모습을 본 전봉애는 이왕 일이 이렇게 되어버린 거 그냥 여기서 며칠 푹 쉬다 가시라면서 또 한 번 선업을 짓는 모습이었죠. 엄마의 허락까지 구하자 마음 편해진 백현우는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였고 며칠간 용두리에서 머물기로 했어요. 그런데 백현우 본가 방이 부족하다 보니 일부는 용두리 슈퍼 문간방에서 자고 일부는 어쩔 수 없이 다른 집의 신세를 져야만 하는 상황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홍범자는 아무래도 직접적인 사돈도 아닌 자기가 나가서 사는 게 맞다고 말을 하면서 근처에 방 남는 곳이 있으면 그 집에 가겠다고 요청을 하고 나서며 말하길, 아까 용두리 슈퍼 앞에서 이런 시골에서 뵙기 힘든 홍콩필의 남성이 한 분 계시던데 그분은 혹시 어느 집에 기거하시나요? 홍범자는 차에서 내리던 순간 외상값을 받기 위해 용두리 슈퍼를 지키던 김영민을 보고 첫눈에 반해버렸고 그가 싱글인지 돌싱인지 현 유부남인지 그것부터 파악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김영민이 치매 어머니를 모시면서 혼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그럼 아무래도 그 집에 빈방이 좀 있겠네요. 어머니 적적하실 텐데 제가 말벗도 해드리고 그렇게 저는 그 집에서 머물면 어떨까요? 홍범자의 말을 들은 백현우는 홍범자에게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냐고 물었고 홍범자는 매우 단독직입적인 목소리로 그 남자가 장국영을 좀 닮았더라고 라면서 김영민에게 그린라이트가 켜졌음을 백현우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렇게 아버지 홍만대는 의식을 잃었고 자신의 가족들은 퀸즈타운에서 쫓겨나고 재산마저 동결된 상황에서도 홍범자는 치매 노모를 극진히 모시는 착한 인성을 가진 효심 깊은 시골 장국영 김영민에게 그린라이트가 켜진 채 직진했죠. 그리고 아침마다 모닝 미용실을 다닐 만큼 자기관리에 철저했던 김선아는 백현우 누나가 운영하는 미용실에 갔다가 충격적인 헤어스타일을 하게 되었고 자기가 그렇게 싸가지 없는 또라이로 소문났다는 사실까지 알게 됩니다. 시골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는다면서 반찬 투정을 하던 홍수철은 누나 홍해인에게 귓방망이를 맞게 되고 오로지 홍범준만이 진짜 시골 사람이 된 듯 난생 처음 먹는 막걸리를 원샷 드링킹하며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홍해인과 가족들이 용두리에서 이렇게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게 된 백현우는 그때부터 본격적인 복수에 돌입하게 됩니다. 은성 또한 퀸즈를 차지하기는 했으나 자기가 그토록 원했던 홍해인을 갖지 못했다는 좌절감에 사로잡혀서 홍해인이 다니던 병원까지 찾아가서 홍해인이 어딨는지 당장 털어놓으라고 난리를 치죠. 홍해인이 사랑하는 백현우와 함께 있을 거란 사실이 너무 뻔하게 예상되었던 은성은 이제는 백현우의 뒤까지 밟기 시작하는데요.
용두리로 가던 백현우는 은성의 차가 자기의 뒤를 밟는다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도로에서 쫓고 쫓기는 추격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해병대 특수경호부대 출신인 백현우는 은성에 비해서 운전 실력, 순발력, 판단력 모든 것이 뛰어났기에 아주 쉽게 은성의 차를 따돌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퀸즈 백화점 앞에는 소액 주주들의 입장은 고려하지도 않은 채 자기 자신과 미국 투자사들의 입맛에 맞게 주가를 조작질해 나가는 은성에게 대항하기 위해 주주들이 모여서 시위하기 시작했어요. 퀸즈의 주식을 헐값에 사들이기 위해 홍만대의 횡령건을 터뜨려 검찰 조사가 들어갔다는 뉴스로 온 나라가 도배되게 만들고 리조트 투자 사업도 실패로 돌아가게끔 해서 주식을 대량으로 매입한 은성과 모슬이는 이제 홍만대가 어렵게 쌓아올린 퀸즈 백화점을 미국 사모펀드의 헐값에 매각하고 중간에서 막대한 이익을 챙기려고 했던 것이죠. 그렇게 모든 일이 술술 풀려나가는 것 같아 마음을 놓고 있던 은성은 이제 홍해인만 찾아와서 결혼하고 싶다는 헛된 욕망에 부풀어 있을 때 백현우는 은성을 한방에 무너뜨릴 계획을 차곡차곡 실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홍수철에게 메모 한 장을 남기고 건우를 안고 미국으로 떠났던 천다혜는 그동안 자기가 홍수철을 속여왔다면서 미안하단 사과와 함께 그 종이에 퀸즈가를 되살릴 수 있는 방법 하나를 적어놓고 자기가 직접 그 해결책을 가져오겠다면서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는데요. 그렇게 홍수철을 두고 미국으로 떠난 천다혜가 너무나 걱정이 된 홍수철은 천다혜를 찾으러 퀸즈가 주차장에 왔지만 위험하다고 운전도 못 배우게 한 엄마 때문에 겨우 걸음맞을 정도 배운 자전거를 타고 천다혜를 찾으러 나가겠다고 무리하다가 그만 얼굴에 타박상을 입게 되고 말죠. 매형, 우리 다혜가 다른 사람에겐 다 비밀로 하고 오직 매형한테만 이 메모를 전해주라고 했어요. 이 집안에서 제대로 된 사람은 자기가 봤을 때 매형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백현우는 천다혜가 건네준 메모를 받아들었고 그곳에는 미국으로 떠난 조현명 이사를 찾아가 조현명 이사가 송 팀장과 함께 회계 장부를 조작하고 은성 패거리와 이를 공모했다는 증거를 직접 가지고 오겠다는 약속이 적혀 있었어요. 만약 그 증거만 찾아오게 된다면 애초에 은성이 투명하게 거래를 하지 않고 뒤로 나쁜 짓을 했다는 정황이 확보되기 때문에 퀸즈 그룹에 투자를 하기로 했던 계약서 자체가 무효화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지금 일어난 모든 일들을 원점으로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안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백현우는 천다혜가 돌아왔을 때 그 증거가 유력하게 쓰일 수 있도록 밑거름 작업을 착착 진행하기 위하여 퀸즈 백화점에 들렀다가 해인을 찾아 헤매는 은성에 의해 미행까지 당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매형, 우리 다혜 위험하지는 않겠죠? 그 조현명이라는 이사가 우리 다혜가 증거 찾으려고 일부러 접근한 거 알고 못된 짓이라도 하면 어떻게 하죠? 매형, 나 너무 불안해서 미국 가고 싶어요. 백현우는 아내를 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홍수철의 마음을 십 분 이해하기는 했지만 만약 홍수철이 지금 해외로 떠나기라도 한다면 일부러 해외로 도피한다는 오해를 받기 좋고 나머지 가족들까지 출국 금지 명령을 받아 해인의 독일 치료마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기에 조금만 믿고 천다혜를 기다려주라고 했어요.
그렇게 홍수철이 천다혜를 기다릴 동안 천다혜 또한 홍수철 없이 밤에 잠도 잘 못 자는 건우를 안고 어르고 달래면서 혼자 몸으로 힘들게 미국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내고자 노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백현우는 홍범자와 코난으로부터 알게 된 모스리의 정체를 이용하여 홍만대와 모스레 사이에 성립된 위임계약을 백지화시키고자 했습니다. 일부러 백현우는 홍범자와 짜고 모스리가 이미 병원 로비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모스리가 아니고 오순영이라는 사실을 자백하도록 만들었고 이 모든 장면은 씨씨티비에 녹화가 되어 있었죠. 또한 홍범자는 모스리의 말을 증거로 삼기 위해 녹음기까지 따로 들고 간 상황이었어요. 이로써 홍만대가 위임을 한 사람은 오순영이 아닌 모스리이기 때문에 모스리의 신분으로 위장한 오순영은 모든 의결권을 박탈당한 채 쫓겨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퀸즈가에서 쫓겨났던 가족들은 모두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고 용두리에서 좋은 공기를 마시며 요양한 홍해인 또한 깨끗이 완치가 되었다는 매우 놀라운 판정을 의사로부터 받게 되며 백현우와 홍해인은 당산에서 합정으로 넘어가는 이 호선의 일몰을 보러 지하철역으로 향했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